안녕하십니까, 탐나는 공구티비 탐구티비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압착기 종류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이제 그와 연관된 수도 배관 공구인 밴딩기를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보시죠. 네, 렘스사의 커보 사십이라고 하는 밴딩기 모델입니다. 일단 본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본품에 따라오는 구성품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필수적으로 구성되는 인치 풀세트에 구성되는 일곱 개의 former가 있고요. 보시면 팔분의 삼, 그리고 이분의 일 former, 그리고 팔분의 오, 그리고 사분의 삼, 그리고 팔분의 칠, 일과 팔분의 일, 일과 팔분의 삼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일곱 가지고, 그에 따르는 이제 back former라고 부르는 이제 파이프를 잡아주는, 뒤에서 잡아주는 back former도 일곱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insert bolt라고 부르는 이 제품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제품의 기본 스펙을 한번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사이즈는 오백팔십오에 이백십오, 백사십 정도 되고요. 무게는 팔 점 삼 킬로그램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former 무게는 사이즈마다 조금씩 상이한데 영 점 이 킬로그램에서 삼 점 팔 킬로그램까지 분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이 밴딩기로 꺾을 수 있는 파이프의 종류는 동관으로 먼저 십 파이부터 삼십오 파이까지, 그러니까 팔분의 삼 인치에서 일과 팔분의 삼 인치까지 가능하고요. 강관으로 봤을 때는 십 파이부터 이십팔 파이, 일과 팔분의 일 인치가 되겠죠. 그리고 스테인레스관 같은 경우에는 십 파이에서 이십팔 파이까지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기본 스펙 보셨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작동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기계에 보시면 여기 튀어나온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이 이제 former가 결합되는 부분입니다. 이 former가 결합되는 부분에 보시면 핀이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제가 이 부분은 잘 안 보이니까 이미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핀이 어, former에 보시면 홈이 나 있습니다. 그 홈이 나 있는 부분에 이제 결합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기계에 제가 전면을 보여드리면 이 부분에 구멍이 여러 개 뚫려 있죠. 자, 이 부분이 어, 파이프의 크기와 back former의 위치에 맞춰서 미리 구멍을 뚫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back former를 결합을 할 때 이 insert bolt를 사용을 해서 결합을 하게 되는데, 그 같은 사이즈에 맞는 위치의 insert bolt와 back former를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제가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할 건데, 어, 이 former하고 backformer 같은 경우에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저희 임대용 장비를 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former 결합을 하도록 할게요. 뭐 홈이 다 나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하셔야 될 게 제가 이십이 밀리미터 이 배관을 준비를 했는데 팔분의 칠 배관이죠. 요거를 여기에 보시면 이 former에 보시게 되면 이 former, 이 헤드 부분, 이 노란색 부분 보이시죠? 이 노란색 부분과 이쪽에 뒤쪽에 보이시는 이 철근, 요 부분, 요 사이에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 backformer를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시면 돼요. 어, 여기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멍이 나 있어요. 이 구멍에 위치를 시켜주시면 되고, 어, 적당한 위치를 하게 되면 이제 구멍이 거의 맞게 보이실 거예요. 위쪽에서 보시게 되면. 근데 완전히 맞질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backformer가 이 파이프를 정확하게 밀착을 시켜줘야 되는데 단순히 이 힘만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insert bolt를 넣게 되죠. 그래서 insert bolt가 들어갈 때 얘를 꽉 조일 수 있도록 이 끝에 chamfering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멍에 제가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꽉 좀 걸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 결합을 하실 때 약간 힘을 주셔서 이렇게 눌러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힘을 주셔서 어, 제가 잘 들어가라고 이렇게 돌리는 거고, 어, 나사산이 나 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결합이 되면 됐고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이 former 윗부분에 보시면 각도가 써 있습니다. 영 도, 사십오 도, 구십 도, 그리고 여기 백팔십 도까지 가능해요. 커보 사십은 백팔십 도까지 bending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계 왼쪽에 보시게 되면 요것도 잘 안 보여서 제가 이미지로 보여드릴 건데 R과 L이라는 문자가 쓰여져 있고 여기 화살표가 되어 있습니다. bending하는 방향은 R로 놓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복귀를 하실 때 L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R로 세팅을 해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ending을 하실 때는 이 트리거 스위치, 여기 보이시죠? 트리거 스위치 요걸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 기계의 스펙을 보시면 사 알피엠이라고 나옵니다. 최대 속도가. 그렇지만 영에서 사까지 가능을 하기 때문에 그 속도 조절은 따로 조절하는 레버나 뭐 이런 거는 없고요. 이 트리거 스위치를 이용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한번 bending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구십 도로 bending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이제 필수적으로 사용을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 bending 스프레이인데 이 bending 스프레이를 파이프에 도포를 해주셔야 돼요. 그 이유는 파이프가 bending이 될 때, 어, 안쪽 부분 있죠. bending이 된 안쪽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주름이 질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방지해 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파이프의 이 스프레이를 뿌림으로써 기계에 무리가 가는 걸 또 방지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덩달아서 이제 포머의 수명도 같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요 밴딩 스프레이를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이 밴딩 스프레이를 파이프에 도포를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런 식으로 도포를 해주시면 되고요. 밴딩이 될 위치까지 이렇게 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제가 이제 구십 도로 bending을 할 건데, 이게 구십 도로 bending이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아실 수가 있냐면, 자, 이제 기계 전면을 다시 보시게 되면 back former의 끝부분 보이시죠? 이 back former의 끝부분에 여기 bending former에 구십 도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이 일치했을 때 멈춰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구십 도로 bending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아주 느리게 한번 bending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까 사 알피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트리거 스위치를 조절을 해서 제가 한번 천천히 bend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속도를 중간중간 계속 조절했는데 혹시 소리로 들으셨나요? 이제 빨리 돌 때 소리가 좀 더 크고 천천히 돌 때 소리가 좀 더 적었죠? 이런 식으로 이제 구십 도로 bending이 됐고요. 제가 요걸 한번 풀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풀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L로 이 레버를 조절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자, 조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반대로 조절하시게 되면 이 back former가 수월하게 빠집니다. insert 볼트가. 그리고 back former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그리고 파이프를 이런 식으로 빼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bending이 된 파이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바깥면 한번 보시고, 그리고 안쪽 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름진 곳이 하나도 없죠. 여기 스프레이가 뿌려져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이물질이 좀 묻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bending이 잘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다 하시고 나면 다음 bending을 이어가실 때 이제 왼쪽으로 지금 제가 장착을 해놨는데 왼쪽으로 끝까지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기어가 반대쪽으로 도는 소리 들으, 들으셨나요? 요때 딱 멈춰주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초기 세팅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bending을 다시 하기 위해서 이 레버를 R쪽으로 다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한 번에 bending이 완료됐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요. 이 실질적으로 밴딩기를 왜 써야 되는지 이제 와닿지 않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게 되면 어, 이 밴딩기가 어떤 이점이 있구나 라는 걸 바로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동관의 용접 엘보, 강관의 나사 엘보, 그리고 스텐의 압착 엘보, 이렇게 세 가지보다 월등히 빠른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밴딩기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 전체적인 작업 속도를 훨씬 더 빠르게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우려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밴딩해 놓은 동관 파이프를 이렇게 절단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절단면에 대한 각각의 사이즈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자, 먼저 일반 밴딩이 되지 않은 동관의 두께는 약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일 점 오. 그리고 이 동관의 어, 밴딩이 된 위쪽 부분 있죠. 바깥쪽 부분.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약 한 일 점 삼 밀리미터 정도, 네, 일 점 삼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일 점 이, 일 점 이삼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 안쪽 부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안쪽 부분을 쟀을 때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버니어 캘리퍼스를 이용해서 쟀기 때문에 그렇게 정확하진 않겠지만 어, 기본 일 점 오에서 일 점 이삼 정도로 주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정도 두께가 차이가 난다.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동관 용접을 했을 때 어, 용접을 하시게 되면 어떻게 하시죠? 어, 엘보를 결합을 하신 다음에 이 부분을 가열을 하시겠죠. 산소 용접기나 혹은 토치를 이용을 해서. 그럼 그 적정 온도에 도달을 했을 때 용접봉을 이용을 해서 이 부분에 이제 용접봉이 돌아가게 들어갈 수 있도록 아마 장착을 해 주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 적정 온도를 제대로 맞추지 않았을 때 그 부분에 하자가 발생을 하게 되겠죠. 근데 이 밴딩기를 이용을 하시게 되면 그런 부분에 대해선 하자에 대한 걱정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밴딩기의 장점이 어, 다른 수도배관 부속들과 같이 사용을 했을 때 정말 효과적인 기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커보 사십의 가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포머 일곱 가지 인치 풀세트라고 하는데 요거를 모두 포함한 가격이 삼백만 원에서 조금 빠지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이제 포머까지만 들어가 있고 사실 요것도 거치대가 있는데 거치대는 세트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조금 아쉽게 생각합니다. 이 세트에 뭐 사실 이걸 바닥에 놓고 쓸 수도 있지만 현장에서 작업을 할 때 이렇게 쪼그려 앉아서 작업을 하는 것보다 거치대가 있으면 어, 이 삶의 질이 향상된다고 하나요? 작업의 질이 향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치대까지 포함이 됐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고, 그래서 가격적인 면은 이제 로덴베르거사랑 이제 비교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로덴베르거 같은 경우에는 일과 팔분의 삼 포머가 빠져 있죠. 그래서 그 빠진 가격에서 대신 그 거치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가격을 보니까 한 이백 중반대 정도 형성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격 차이가 조금 나지만 이제 포머 일과 팔분의 삼 포머의 가격이 한 사십만 원대 하기 때문에 그거랑 이제 상계 처리를 해서 생-, 한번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 가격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커보 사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이제 다음번에는 또, 어, 이 수도 배관 공구에 관련된 제품을 또 계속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커보 사십에 대해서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다음번에 이제 센토라고 해서 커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탐나는 공구티비 탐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